오늘은요, 순종해도 고난이 올 수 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순종해도 고난이 올 수 있다. 순종해도 고난이 올 수 있다. 예전에는요, 하버드 대학, 예일 대학, 라이든 대학 학생들이 반드시 읽어야 할 청교도 책이 있었습니다. 그 책의 이름은 신학의 정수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책은 윌리엄 에임스가 쓴 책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 책이죠. 윌리엄 에임스는 하나님을 향한 신학과 신앙의 정수를 순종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순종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됩니다. 반면에 불순종을 통해서 우리는 저주와 고난과 아픔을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경험하는 모든 고난은 다 불순종 때문에 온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밤이 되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얘들아, 여기 사람들 보내는 일 마무리는 내가 다 정리할 테니까 너희들은 얼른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건너가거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제자들이, 주님, 주님은 어떻게 오시려고 하십니까? 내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다 정리하고 난 후에 난 기도를 마치고 나서 그 다음에 너희들을 뒤따라 갈 테니까 너희들이 먼저 배를 타고 건너가라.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갈릴리 바다 가운데 정도 갔을까요? 갑자기 바람이 몰아치고 풍랑이 이는 거예요. 배가 뒤집어질 것 같았습니다. 노를 힘껏 저어서 벗어나려고 했는데 1m도 전진하지 못한 거예요. 죽을 것 같았어요. 너무나 무서웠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쪽에서 어떤 희미한 물체가 물 위를 걸어오는 것을 봅니다. 그것을 본 제자들이 소리를 질렀습니다. 아, 유령이다! 왜 유령이라고 말했을까요? 그 당시 유대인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냐면 바다의 풍랑을 일으키는 것은 마귀의 세력이라고 믿었어요. 그리고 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풍랑은 마귀의 하수인인 귀신이 일으키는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물 위를 걸어오고 계신 예수님을 잘못 봐서 유령이다 하고 소리를 지르게 된 것이죠. 그들이 무서워서 유령이다 막 소리를 지르고 있으니까 물 위를 걸어오신 예수님께서 나다, 걱정하지 말아라, 안심을 시키셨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딱 보고, 주님, 저도 주님처럼 물 위를 걷고 싶습니다. 허락해 주십시오. 예수님이 와라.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어요. 그런데 바람과 풍랑을 보고 무서워하자 다시 물속에 빠졌죠. 그때 베드로가 주님 살려주세요. 그러자 우리 주님께서 손을 내밀어서 베드로를 구원해 주십니다. 어찌하여 의심하였느냐. 그러나서 베드로와 함께 배에 딱 오르시자 그 즉시로 풍랑이 잔잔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 말씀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엄청나게 많은 영적인 교훈을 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만 가지고도 한 30번 정도의 설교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정도로 많은 내용을 품고 있는 본문이에요. 그런데 오늘은 특별히 순종이라는 관점으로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순종에 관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영적 지혜는 무엇인가요? 첫 번째로는 이겁니다. 순종해도 고난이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순종해도 고난이 올 수 있다. 우리 22절 말씀을 보세요. 22절 함께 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왜 밤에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게 되었죠? 예수님이 가라고 재촉하셔서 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고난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왜 예수님의 제자들이 풍랑을 만나게 되었죠? 왜 예수님의 제자들이 풍랑을 만나서 죽을 뻔하게 되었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죽을 뻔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참 충격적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죄를 지어서 고난을 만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자기 마음대로 배를 타고 갔기 때문에 풍랑을 만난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가라고 하셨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풍랑을 만난 것입니다. 이거 놀랍지 않아요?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하면 모든 것이 만사형통할 거라고 생각하죠. 우리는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어떤 방해도 없고 바람도 없고 아픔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순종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 순종에 대하여 하나님의 보상이 있을 것이고 그 축복의 열매가 내 인생 가운데 주렁주렁 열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가 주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복된 열매를 주시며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말이죠, 때로는 아주 이상하게도 하나님은 우리가 순종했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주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순종했는데 방해자들이 나타납니다. 순종했는데 몸이 아픕니다. 순종했는데 바람이 있고, 순종했는데 역경이 있고, 순종했는데 위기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럴 때 우리는 두 가지 생각을 하게 되죠. 하나는 뭡니까? 내 믿음이 잘못됐나? 내가 잘못 믿었나? 왜 순종했는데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지? 이런 생각을 하고, 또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가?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신다면 왜 내가 순종했는데 이런 일을 당해야 되는 것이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럴 때 우리는 낙심하고 절망하고 때로는 하나님 앞에 분노하게 됩니다. 하나님 이럴 수 있어요? 내가 주님 앞에 순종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내가 주님 앞에 충성했는데 왜 이런 위기와 아픔과 눈물이 있어야 되는 거죠? 저는 하나님 이해하지 못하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섭섭한 마음을 토로하며 항변할 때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내심으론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뭐 잘못된 것이 있는가? 정말 하나님이 계시기는 한 건가? 우리가 왜 이런 고민에 빠지는 겁니까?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우리의 마음에는 이런 생각이 있는 거죠. 순종하면 형통이다. 이런 단순한 공식만 있는 거죠. 그리고 고난은 무조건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 보니까 순종해도 고난이 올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이 부족해서 고난이 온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무능력하셔서 고난이 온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셔서 고난이 온 것도 아닙니다. 뭔가 제자들이 잘못 행했기 때문에 고난이 온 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순종해도 왜 고난이 찾아오게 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순종 다음에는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하는 영적인 공식도 있지만 고난 다음에는 영광의 열매가 있다고 하는 영적인 공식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은 말이죠, 놀랍게도 고난 뒤에 찾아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을 보십시오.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셨기 때문에 십자가의 영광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고난 뒤에 찾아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선명하게 우리가 경험하게 하기 위해서 순종하는 자에게 고난을 허락해 주실 때가 있는 거죠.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창세기 12장에 나옵니다. 한번 찾아보시죠. 구약성경 창세기 12장. 창세기 12장 4절에서 10절입니다. 4절 5절 두 절만 같이 볼까요? 시작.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브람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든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이 아브라함 시대, 이 고대 사회에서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을 떠나 다른 지역으로 간다는 것은 목숨을 거는 행위입니다. 쉽지 않습니다. 아주 어려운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말씀을 따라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다고 그랬죠? 우리 10절을 보시죠. 10절 다 같이 보시죠. 시작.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순종했어요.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떠나는 것 자체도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을 만났다고요? 기근을 만났습니다. 순종했는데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순종했는데 축복이 온 것이 아니라 순종했는데, 그것도 목숨 걸고 순종했는데 기근이 왔고 고난이 왔고 위기가 왔고 어려움이 있었고 눈물이 있었습니다. 순종해도 고난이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난 줄 아세요? 이 고난 다음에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창세기 12장 17절을 보시죠. 창세기 12장 17절 같이 보죠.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아브라함이 기근 때문에 이집트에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이집트 왕이 자기를 죽이고 자기 아내를 빼앗아갈 것을 두려워하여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습니다. 그리하여 이집트 왕은 관례대로 이민족의 여자를 자기의 여자로 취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바로 왕이 아브라함 아내 사래를 취하였는데 그때부터 집안에 재앙이 있기 시작한 겁니다. 갑자기 큰아들이 나갔는데 교통사고 나서 죽었고요. 둘째 아들이 아무 이유 없이 질병에 걸리고요. 국가의 경제가 무너지고요. 아내가 불치병에 걸리고요. 자기가 넘어져서 다리가 부러지고요. 자기를 따랐던 신하들이 배반하기 시작하고요. 굉장히 혼란스러운 저주가 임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집트 왕 바로가 두려웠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 잠을 자는데 꿈속에서 하나님이 바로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바로야, 네가 데려간 그 여자 사래를 건드리지 말아라. 그리고 그의 남편 아브라함도 건드리지 말아라. 건드리는 날에는 너와 네 나라가 다 멸망할 것이다. 바로가 깜짝 놀라 잠에서 깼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 그래서 바로가 벌벌벌 떨어서 아브라함 불렀죠. 아브라함아, 이 여자가 네 부인이라며 왜 나를 속였느냐? 너희 하나님이 나를 죽일 뻔하였도다. 빨리 네 아내를 데리고 이 나라를 떠나라. 그러면서 빨리 가게 하기 위해서 자동차도 뽑아주고 KTX도 마련해주고 혹시 몰라 전용 헬기와 비행기까지 마련해줬습니다. 보상금을 다 줬다는 거죠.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그 당시에 초신자였습니다. 아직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모릅니다. 영광의 하나님 정도만 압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는 세계 최고의 강대국이 어디였죠? 이집트였습니다. 이집트는 문명의 중심지였고 그 당시에 수학과 과학과 군사와 경제가 가장 탁월한 국가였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이집트 왕 자체가 신으로 여김을 받고 있었습니다. 세계 최대 강대국이면서 신이었습니다. 얼마나 강대한 나라였느냐? 아브라함이 이집트 땅에 들어갈 때에 그런 피라미드를 보면서 들어갔습니다. 대단한 나라였죠. 그런데 그 대단한 나라의 왕이 신으로 여김받고 있었던 그가 아브라함을 불렀던 여호와 하나님이 무서워서 벌벌벌 떨며 아브라함에게 보상을 해주고 빨리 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뭘 배웠을까요? 요거 배웠겠죠. 나를 부르신 여호와 하나님이 누군지는 잘 모르겠지만 적어도 이집트의 신보다는 훨씬 센 분이구나. 그거는 배운 거죠. 이 사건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배우고 하나님의 능력을 배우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깨닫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은 고난 뒤에 찾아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되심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순종하는 우리에게 먼저 고난을 허락해 주실 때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것입니다. 순종했습니다. 그런데 고난이 찾아왔습니까? 아픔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순종했을 때에 고난이 찾아왔을 때야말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때가 왔구나 하는 것을 믿고 흔들리지 말고 믿음의 길로 걸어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의 영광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순종해도 고난을 만날 때 깨달아야 될 것은 뭐냐면 순종해도 고난을 만났단 말이죠. 그런데 이 고난은 무의미한 고난이 아니라는 거예요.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실 때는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고난에는 목적이 있다. 우리 32절을 보세요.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14장 32절 함께 볼까요? 30, 시작. 배에 함께 오름에 바람이 그치는지라. 이거 참 재미있죠? 아니 지금 막 풍랑이 일었습니다. 바람이 불었어요. 파도가 쳤어요. 제자들이 물에 빠져 죽을 것 같았습니다. 몇 시간 동안 계속됐던 풍랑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배에 오르시자마자 풍랑이 딱 그쳤어요.
이게 뭘 뜻하는 거죠? 예수님의 이 풍랑은 어쩌다 우연히 일어난 풍랑이 아니고 뭔가 목적을 가진 풍랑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배에 오르시자 딱 그친 것은 그 풍랑의 목적을 다했다는 것이죠. 그 목적이 뭐죠? 이 풍랑을 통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뭔가를 교훈하시고 가르치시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그 가르치심의 목적을 다하자 풍랑이 그친 거죠. 고난이 그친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고자 하시는 목적이, 그 교육의 내용이 뭘까요? 그건 이거죠. 예수님은 바람과 풍랑에도 침몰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 아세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하늘에 승천하시고 난 후에 그의 제자들은 온 세상에 다니며 복음을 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을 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죠? 예, 고난당할 겁니다. 조롱당할 것입니다. 핍박받을 것입니다. 때로는 순교까지 해야 될 것입니다. 극심한 고난과 반대와 역경과 조롱과 무시당함과 비아냥거림을 경험해야 될 겁니다. 그때 제자들이 그런 모든 고난과 역경을 이길 수 있는 힘은 뭡니까? 이걸 알아야 되는 것이죠. 비록 이 현실의 고난이 있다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침몰되지 않는다. 이걸 알아야 되는 거죠. 예수님이 풍랑 가운데 물 위를 걸어오시는 사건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분명히 가르쳐 주신 것이 있습니다. 그건 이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로마 제국의 핍박에도 공산당의 탄압에도 세상의 모든 권력자의 억압에도 절대로 흔들리지 않고 침몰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이제 너희들은 나가 복음을 전할 때에 고난을 당한다고 해서 낙심하지 말거라. 반드시 승리하게 되리라. 이걸 가리키고 싶으신 거죠. 오늘날 보십시오. 정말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런 일이 벌어졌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복음을 전할 때에 그들은 박해를 받았습니다. 순교했습니다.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로마의 핍박에 침몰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의 군주들과 왕들과 권력자들의 방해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복음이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공산당의 집요한 핍박과 반대 속에서도 복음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성경을 불태웠습니다. 그들은 교회를 불태웠습니다. 그러나 보세요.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공산당이 무너지고 로마 제국이 무너졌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영영이 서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 십자가의 복음은 세상의 고난의 바다로 말미암아 절대로 침몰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바다 위를 걸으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제자들이 이거를 알아야 되는 것이죠. 이걸 알면 용기가 생기죠. 이걸 알면 당장 눈앞에 생기는 고난 때문에 무너지지 않는 거죠. 큰 믿음의 기둥으로 전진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이것을 제자들에게 분명히 보여주기 위해서 순종하는 자에게 바람이라고 하는 고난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순종해도 고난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은 무의미한 고난이 아닙니다. 어쩌다가 온 고난이 아니에요. 나를 더 큰 믿음의 기둥으로 세우기 위해서 허락된 고난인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걸 잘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때로는 순종하는 자에게 중간고사를 내실 때도 있고 기말고사를 내실 때도 있는데, 우리는 그런 고난의 시험이 올 때마다 낙심하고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건이 왔다고 해서, 내 마음에 동의되지 않는 사건이 왔다고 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상황을 원망하고 뒷걸음칩니다. 그래서 한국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중학교 1학년입니다. 중간고사를 통과하고 기말고사를 통과해서 2학년이 되고 3학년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고 대학교에 가야 되는데 10년을 예수님을 믿어도 1학년, 20년을 예수님 믿어도 1학년, 중간고사를 통과하지 못하고 항상 낙제하는 거죠. 항상 똑같은 문제에 넘어지고 똑같은 문제에 낙심하고 똑같은 문제에 침몰하는 겁니다. 순종했는데도 불구하고 중간고사가 주어졌습니까? 예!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 믿음으로 전진해야죠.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상황이 찾아오고 고난이 오고 아픔이 오고 어려움이 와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며 하나님의 진실하심과 신실하심을 믿으며 믿음으로 전진하는 거죠. 이렇게 중간고사 통과하고 기말고사 통과해야 믿음의 성숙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순종했음에도 고난이 왔습니까? 어려움이 왔나요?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끝까지 믿음으로 전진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위기가 있어도 낮은 자를 높이시고 가난한 자를 부하게 하시고 절망을 희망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긍정적인 믿음으로 전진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영적인 품위를 지키고 믿음의 정자세를 지켜서 전진하는 거죠. 그러면 이겨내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순종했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이 찾아왔습니까? 그럴 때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이거죠. 고난 중에 하나님의 사랑은 더 강하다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고난 중에 하나님의 사랑은 더 강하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에서 풍랑을 만났을 때에 그때 예수님은 뭐하고 계셨을까요?
오늘 마태복음에는 잘 나오지 않습니다만은 마가복음에는 당시의 상황을 아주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마가복음 6장 45절입니다. 마가복음 6장 45절. 마가복음 6장 45절에서 48절, 우리 넉절인데요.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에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예수님의 제자들을 재촉하셨습니다. 빨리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건너가라. 제자들은 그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런데 한밤중에 풍랑을 만났습니다. 제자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힘겹게 노를 저어서 이 풍랑을 이겨내려고 했는데 그러면 그럴수록 더 어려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너무 노를 세게 저어서 손바닥에는 피가 났고 어깨는 담이 결렸습니다. 1m도 전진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우리 주님이 뭐하고 계셨다고요? 48절에 보니까 바람이 거슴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어떻게 해요? 보셨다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예수님이 바다 가운데, 갈릴리 바다 가운데 있는 제자들을 보셨을까요? 여러분, 갈릴리 바다를 가보시면 이 말씀을 한 번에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갈릴리 바다는 호수입니다. 그리 크지 않습니다. 이 호수 주변에는 산들이 병풍처럼 둘려져 있습니다. 이 산에 올라가면 갈릴리 바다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특별히 밤이라도 보름달 정도 되어 있으면 한눈에 갈릴리 바다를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산에 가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보고 계셨습니다. 왜 보고 계셨을까요? 예수님은 아십니다. 이제 곧 제자들이 풍랑을 만날 줄을 알고 계셔서 걱정스러워 보고 계신 겁니다. 우리는 늘 이렇게 생각합니다. 고난 중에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실까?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에 가서 풍랑을 만날 때 우리 주님은 보고 계시고, 그들이 그것을 이겨내지 못할 만큼 한계에 왔을 때 우리 주님이 물 위를 걸어서 급하게 제자들을 찾아오신 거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으신다고요? 하나님이 나를 고난 가운데 밀어 넣으셨다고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부모는 자녀들이 자전거를 처음 배울 때에 그 자녀들에게 눈을 떼는 법이 없습니다. 넘어질까 봐서 걱정돼서 절대로 눈을 떼지 않습니다. 딴짓하지 않습니다. 비틀거리면 달려가다 잡아주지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인생의 자전거를 타고 갈 때에, 처음 살아보는 이 인생의 자전거를 타고 갈 때에 하나님의 시선은 절대로 우리를 떠나시는 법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생의 자전거에 태우시는 이유는 우리를 사랑해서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전거에 태우시는 것입니다. 순종에도 고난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나 더 많이 사랑하시는지 증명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순종해서 고난이 올 때 그 순간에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아끼시고 사랑하시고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흔들리지 말고 끝까지 믿음으로 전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책을 읽다가 아주 감동스러운 한 내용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들려주고 싶어서 그것을 여기에 적어왔습니다. 한번 이 말씀을 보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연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느 해 가을 지방에 있는 한 교도소에서 재소자 체육대회가 열렸다. 20년 이상 복역한 모범수의 가족까지 초청해서 가진 특별 행사였다. 비록 교도소 안에서 열린 체육대회였지만은 시골 초등학교 운동회처럼 아주 시끌벅적하게 흥겨운 운동회 잔치 같은 운동회가 되었다. 이날의 마지막 순간 하이라이트는 부모를 등에 업고 운동장을 한 바퀴 도는 효도관광 달리기였다. 20년 동안이나 감옥에 있다고 하는 것은 살인죄 같은 흉악한 범죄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그런데 마지막 순서에 와서 달리기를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시끌벅적하던 그 운동의 장소가 조용해졌다. 숙연하게 바뀌어 버렸다. 푸른 수의를 입은 선수들이 부모님을 등에 업어야 하는데 그 뒤에 서신 부모님이 아들의 등에 업히려고 하지를 않은 것이었다. 너무나 앙상하게 말라있는 아들의 어깨를 보면서 그 누구도 아들의 등에 업히기를 원하지 않았다. 진행하는 교도관이 너무 안타까워서 진행을 서둘렀다. 그리고는 출발 신호를 했다. 경기가 시작되었는데도 힘껏 달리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다. 서로가 골인 지점에 조금이라도 더 늦게 들어가기 위해서 애를 쓰는 정말 이상한 경주였다. 빨리 가서 1등을 해야 상을 받는데 다들 늦게 가려고 하였다.
아들의 눈에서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느라 자기 눈에 흐르는 눈물을 닦지 못하는 어머니, 아들의 축 처진 등이 안쓰러워 차마 업히지 못하는 아버지. 그들이 원하는 것은 1등이 아니었다. 그렇게 해서라도 함께 있는 시간을 단 1초라도 연장하고 싶었던 것이었다. 교도소 운동장은 금방 눈물 바다가 돼버리고 말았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그들을 죄인이라고 버렸지만은 자녀를 향한 부모의 마음은 변함이 없었다. 이전과 다름없는 동일한 그 뜨거운 사랑을 저들이 확인하게 되었다. 순종해도 고난이 올 수 있습니다. 잘못된 것 아닙니다. 흔들리지 마시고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보는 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